안녕하세요. 경인요양보호사교육원 양동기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하면서 시험시 주의사항, 시험장에서의 주의사항 몇 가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안내는 삼십이 회 시험, 삼십이 회 시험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소는 각자 국시원에서 통보받은 해당 학교에서 시험을 보도록 하시겠고요. 어, 시험 시간은 오전과 오후 두 팀으로 나눠서 하는데, 오전팀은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오후팀은 두 시 삼십 분까지 시험장에 입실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은 이번에는 삼십이 회 시험은 일 교시 팔십 문제 구십 분 동안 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회나 그전 시험은 일 교시, 이 교시 나누어서 중간에 사십 분 동안 휴식 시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쉬는 시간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그걸 준비해서 쉬는 시간이 없이 구십 분 동안 시험을 봐야 되니까 미리 화장실 다녀오신달지 그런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장소입니다. 저희 부천에 있는 경인요양보호사교육원의 교육생들은 부천에는 시험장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인천의 중학교나 고등학교로 갑니다. 이 시험 장소들 확인하시고 응시 번호별로 학교 그리고 오전인지 오후인지 꼭 확인하시고 해당 학교에 가능하면 시험시간 한 시간 전에 여러분들 아홉, 오전팀 아홉 시 반에 도착해라고 했으면 여덟 시 반 정도 미리 한 시간 전에 도착하셔서 그동안에 공부했던 거 표준교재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전부 훑어보는 걸로 이렇게 보시고 시험 준비 차분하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험장에 가실 때 준비물입니다. 꼭 가지고 가셔야 될 필수 준비물 신분증이죠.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같은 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안경. 안경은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안경을 안 가지고 가시면 잘 보이지가 않아서 집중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안경은 빌릴 수도 없으니까 본인 안경 꼭 챙겨가지고 가시고요. 세 번째, 수험표. 수험표 여러분들이 이미 지급 받으셨습니다. 어, 아니면 인터넷 접수하신 분들은 출력을 하-, 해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근데 혹시 수험표를 찾다 없으면 그냥 시험장에 가십시오. 시험장에 가시면 그 시험장 입구에 초록색 진-, 비표 진행요원이라고 되어 있는 비표가 붙이고 있는 학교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분들께 말씀드리면 진행본부에 가서 바로 신분 확인하고 임시수험표 발급해 줍니다. 그러니까 수험표 없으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시간에 시험 공부 조금 더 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가셔서 수험표 재발급 받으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시계. 다섯 번째, 화이트 지우개. 물론 감독관이 화이트 지우개 가지고 오십니다. 하지만 본인 화이트 지우개로 지우는 것도 연습해 보시고 그래가지고 가시고, 화이트 지우개는 테이프 형식으로 된 것만 가능합니다. 잉크 형식으로 된 건 되지 않고요. 그리고 이번에 삼십이 회 시험에서 특별히 또 준비해야 될 게 자가문진표입니다. 자가문진표. 자가문진표는 현장에 가면, 시험장에 가면 문진표 양식이 나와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체크해서 해도 되겠지만 저희 교육원에서는 이미 배부해 드렸습니다. 자가문진표 양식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이런 자가문진표 가지고 가시고, 만약에 없으면 시험장에 가셔서 거기 가면 문진표 양식 나와 있는 거 그 체크하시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장에 가시면, 그 학교에 가시면 고사실을 찾으셔야 되겠죠. 네. 학교 건물 입구에 가시면 이렇게 고사실 안내표가 붙어 있습니다. 몇 번 시험실에는 수험번호 몇 번부터 몇 번까지, 그리고 이 고사실은 몇 층에 있다, 이렇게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사실을 찾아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자기 수험번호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어디 고사실인지 잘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진행요원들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수험번호 몇 번부터 몇 번까지는 몇 번 고사실, 시험실이고 몇 층에 있다, 이렇게 이게 건물 입구에, 건물 입구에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게시된 걸 보고 그 층에 그 고사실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시겠으면 거기에도 진행요원이 나와 계실 겁니다. 그 진행요원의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입구에서 고사실 몇 층에 있는 몇 번 고사실이다, 시험실이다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 고사실을 찾아오셨다면 그 고-, 교실에 들어가시면 칠판에 이런 좌석 배치도가 붙어 있습니다. 이런 좌석 배치도를 보시고 응시번호 몇 번, 이름 누구는 어느 자리, 누구는 어느 자리 이렇게 좌석 배치도를 보시고 자기 자리 확인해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 보실 때 꼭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 첫 번째, 문제지 삼십오 번 아래 밑줄을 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지에 밑줄을 쳐랍니다. 답안지에 치시는 거 아닙니다. 예, 문제지 삼십오 번 아래 밑줄을 쳐라는 건 왜 그러느냐? 이번에 요양보호사 시험이 삼십오 문, 일 교시 삼십오 문제, 이 교시 사십오 문제, 총 팔십 문제가 구십 분 동안 풀어야 되는데 구십 분 동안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풀기에는 너무 문제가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교시 삼십오 번까지, 이 교시 삼십육 번부터 팔십 번까지를 우리가 스스로 나누자는 겁니다. 그래서 일 교시 삼십오 번까지, 그래서 삼십오 번 밑에 밑줄을 치고 문제를 푸실 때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문제 풀 때는 문제만 푸시고 답을 옮겨 적지 마시고 문제 쭉 풀고 나서 삼십오 번까지 풀면 그때 답을 옮겨 적고, 그러면 문제 풀 때는 집중하고 푸시고 답 옮겨 적을 때도 물론 집중을 하셔야 되지만 머리를 쓰는 건 아니고 그때는 눈과 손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먼저 풀고 다음에 삼십육 번부터 팔십 번까지 풀고 그리고 나서 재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잘 읽을 것. 세 번째, 중요한 것은 밑줄을 칠 것. 그랬습니다. 자, 문제를 풀 때는 물음의 핵심이 있습니다. 핵심. 물음의 핵심을 이 뭔지를 잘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수업할 때도 항상 말씀드렸지만 뭘 물어본지를 알아야 답을 잘 찾죠. 물어 여러분들 마음이 바빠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문제, 지금 말해서 지문, 답, 예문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지문을 잘 읽어야지, 문제를 잘 읽어야지 예문에서 답을 잘 찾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이 바빠서 예문만 먼저 읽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중요한 핵심 질문 내용을 모르시기 때문에 문제를 잘 읽고 읽으면서 중요한 것은 밑줄을 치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문제지는 항상 줄치고 동그라미 치고 그러면서 지저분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내용들 잘 아시고 대신에 답안지는 깨끗하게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모르는 문제는 넘어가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두 번을 읽었는데도 모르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문제입니다. 그럴 때는 그냥 놓고 넘어가시고 다음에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다 풀고 나서 그리고 삼십육 번부터 팔십 번까지 다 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답안지까지 다 작성을 했는데 못 푼 문제들은 비어있겠죠. 그럴 때 재확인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문제는 두 번, 그 다시 그래도 모르겠다. 그럴 때는 그때 여러분들이 답이 예상되는 게 한 두 개 정도 있을 겁니다. 그 둘 중에 하나 찍는 걸로 그렇게 하고 처음 읽을 때는 모르는 문제들은 놓고 넘어가시면서 시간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감독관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때는 여러분들 꼭 답안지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 다 풀어놓고 답안지 작성 못해서 뭐 몇 문제를 뭐 열 문제 정도를 답안지를 못 옮겨줬고 시험이 끝나버렸다. 그럼 여러분들 푸나마나 합니다. 답안지 작성 확실하게 잘 하시고 시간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 문제당 일 분씩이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자기 시계 보시면서 내가 몇 번 문제 풀고 있으면 지금 몇 번, 몇, 일 분 정도씩 생각하시면 어느 정도 시간 관리 충분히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문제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답안지 작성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답안지는 시험 보기 한 이, 삼 분 전에 나눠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안지를 먼저 받으면 여러분들은 시험장에서 감독관이 사인펜과 답안지 카드를 이렇게 나눠주시면 여러분들은 먼저 좌측에 있는 좌측에 이 부분들을 먼저 작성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작성하셔야 되는데, 자, 시험 일 교시 마킹 돼서 나올 거고요. 문제 유형, 문제 유형 홀수형인지 짝수형인지, 여러분들 응시번호의 끝자리가 홀수면 홀수형, 짝수면 짝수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응시번호에 맞춰서 홀수형 또는 짝수형에 마킹하시고, 밑에 성 이름 쓰시고, 밑에 응시번호를 여기는 쓰는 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칸을 많이 비우시는데 이 응시번호 꼭 쓰시고 응시번호에 맞춰서 이 삼이니까 삼에다 마킹하시는 거, 이렇게 해서 각 번호에 맞춰서 마킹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 문제를 풀고 나서는 각 뭐 문항별로 이렇게 다 기록하시는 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셨습니다. 분명히 합격하실 겁니다. 자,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시험에 차분히 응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합격을 위하여 화이팅!